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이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 앞으로 한 번씩 해서 보여주세요 자, 자 여기 보 응. 자, 요 자, 이 자, 뜯을게 자, 뜯었고. 자, 자, 한 명씩 해야죠. 한 명씩 한 명씩. 내가 먼저 자네 뜯어보세요 네, 수 기다리세요 오빠 조금만 기다리세요 로켓단빵을 열었습니다 아, 네. 뭐가 나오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어! 뭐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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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기다려요 오빠는 리자몽! 거짓말 진짜야 봐봐 오 리자몽이다 진짜 리자몽, 보여주세요 아, 리자, 아, 오빠 리자. 자꾸 꾸기지 마요. 어, 리자몽이 이 포즈도 있네? 리자몽 포즈가 두 개인가봐요. 엄마. 아마... 엄마. 아주 와겼어 피카츄! 와, 주세겼어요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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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가 드디어 나왔어요. 우리가 기다리는 피카츄와 리자몽이 드디어 나왔네요. 다시 나오기 시작하나 봐요. 이제 2세대 띠부실안 나오고 1세대가 다시 나오기 시작했네. 자, 피카츄. 자, 이거 우리 이거 고스방 오늘 사갔거든요. 삐쭈도 나왔어요. 네, 우리 지난번에 삐츄 나왔는데 그거 영상 안 찍고 너네들 그냥 실수로 삐쭈 나왔는데 그때 자, 영상을 안 찍었어요. 사나. 자, 아, 여기에서는 리자몽 나왔고요. 어, 와, 피카츄 봅시다. <laughs> 와, 우리 피카츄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 엄마 이거 좀... 여기서는 피카츄 나왔어요. 자, 그거는 어 이렇게 어 살짝 음. 요런 빵은 이렇게 음, 살짝 덮어봅시다. 먹어봐요 같이. 음, 위 안쪽은 내가 먹어. 그러면은 요 다시 덮을게요. 이렇게 해서 어 이거 냉장고에 있어가지고 위에랑 아래랑 분리가 안 돼요. 알고요. 다봐요 음. 음. 아, 피카츄 야, 내가 갖고 싶었던 거. 오빠가... 야 내가 갖고 싶었던 거야. 오빠가 고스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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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했는데... 나중에는 안와 자, 채원이가 오는 관계로인사좀할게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